도민을 위한 봉사원이라는 마음으로 전라남도 현안을 점검하는 분이 있습니다. 오늘의 찐담 주인공, 전라남도의회 김태균 부의장인데요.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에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전라남도의회 부의장 김태균입니다. 저는 이천십사 년 초선 도의원으로 의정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삼선 도의원이고요. 십일 대 때는 경제관광문화위원장을 맡았고 또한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특위위원장도 맡았습니다. 현재는 삼선 도의원으로 활동하면서 제일 부의장과 민생경제 살리기 특위위원장을 맡아서 열심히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삼선 도의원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요. 그럼 지금 도의원으로 활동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건가요?
지금 구 년째 하고 있습니다.
구 년이란 시간 동안 정말 다양한 의정활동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지난 시간을 돌아보셨을 때 좀 대표적인 어떤 의정활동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예, 지금도 제가 뿌듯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에, 초선 때 경제관광문화위원회 위원으로 있으면서 광양시에 도립미술관을 유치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제가 또 제십일 대 때는 경제관광문화위원장을 하면서 또 우리 도립미술관 개관 준비에 많은 공을 쌓았고요. 어, 지난해 삼월에 도립미술관을 개관을 했습니다. 그래서 개관을 하고 현재까지 이 십칠만 명이 넘는 그런 방문객들이 다녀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전라남도에서 공모한 디자인 거리 사업에 공모를 해서, 어, 지금은 이제 사업을 거의 마쳤는데요. 어, 디자인 거리를 하면서 거리도 깨끗해지고 간판도 정비되고 또 우선 상가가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예, 상당히 좀 뿌듯하게 느끼고요. 그리고 제가 그 의원 생활하면서 주로 경제 관련 조례를 많이 좀 만들었습니다. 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기억이 남는 부분이 우리가 소상공인들 지원책을 좀 늘리는 소상공인 경쟁력 강화를 위한 지원 조례를 만들었고요. 예, 또한 환경 친화적, 예, 소재 산업을 육성하기 위한, 예, 조례도 좀 제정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 더 중요한 부분은 우리 전국 최초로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청년관광 홍보활동과 육성 지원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많은 기억에 남습니다.
어, 저는 얘기를 듣다 보니까 부의장님께서는 진짜 그 경제라는 키워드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분인 것 같아요. 제십이 대에 들어와서는 민생경제 살리기 특별위원회를 대표 발의하셨잖아요. 이 특위를 구성하게 된 배경과 앞으로 이 특위에서 어떤 활동들을 하실 예정인지 좀 듣고 싶어요.
제가 의정활동을 하면서 경제관광문화위원장과 경제 관련 특위위원장을 하면서 경제 관련 부분에 대해서 깊이 있는 그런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최근에는 우리가 고물가 고금리로 민생 경제에 많은 지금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도의회 차원에서 뭔가 정책 대안을 세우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우리 도의회는 여섯 개 상임위가 있는데요.
네.
예, 그 여섯 개 상임위의 부위원장들과 도의원으로 해서 저희들이 민생경제 특위를 구성을 했고, 구월에 구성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활동을 지금 들어갔고, 구월에는 우리 전라남도의 경제 관련 부서와 유관기관 그런 대표자와 관계자들을 모시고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많은 정책 대안들을 좀 발굴해서 지원에 나설 것으로 지금 나서야 되겠다. 그렇게 지금 우리가 예정을 하고 있고요. 네, 앞으로도 우리가 도의회 차원에서 우선적으로 민생경제 살리기 위해서 뭔가 우리가 해야 되겠다. 아, 그렇게 좀 준비를 하고 있고, 우선적으로 우리가 그 서민들이나 어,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이자 지원이랄지, 아니면 뭐 또 대출을 받았는데 갚지 못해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연, 추가 연장이랄지 이런 부분을 뭐 제도적으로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정책을 발굴을 할 계획을 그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야말로 민생 경제를 살리기 위한 그런 활동들을 하시겠네요. 어, 전남의 대기업 본사 이전 등 투자 기업들을 유치하려고 또 그런 활동들도 많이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현재 전남에 필요한 대책에는 뭐가 좀 있을까요?
저희들이 지금 전라남도는 국비와 도비로 지원하는 투자기업 보조금이 있습니다. 근데 그 투자기업 보조금이 우리 전라남도에서는 오십 퍼센트 이상도 못 쓰고 불용 처리되는 현실입니다. 물론 우리 전라남도는 상당히 인프라도 부족합니다. 그리고 또 전라남도에 선뜻 투자를 해야 되겠다는 유인책이 미비한 것도 현재 좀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우리 전라남도에서는 투자 기업에 대한 그 지원, 지원 기준을 좀 대폭적으로 완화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또 그 다음에 기업에 대한 지원 금액도 좀 탄력적으로, 탄력적으로 운영을 해서 어, 좀 기업들한테 많은 그 보조금을 줄 수 있는 제도가 필요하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 전라남도의 투자 여건과 환경을 조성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이 좀 시급하고, 예, 또 하나는 우리 전남의 투자기업 유치를 위한 핵심 산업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철강이나 화학이 있는데 이런 핵심 산업의 전담 부서 신설이 시급합니다.
아, 없나요, 아직?
아, 있기는 있는데 아주 미비한 수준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을 해서 전문 인력도 좀 보강을 해서 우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지자체가 적극 나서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잠재적인 투자 기업을 선제적으로 좀 발굴하고 또 발로 뛰는 행정, 세일 행정이 아마 될 것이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 마지막으로요, 우리 도민 여러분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먼저 전라남도 의회를 지지하고 신뢰를 보내주신 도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예, 고맙습니다. 저도 의정활동으로 도민들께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지역 발전을 위해 더 열심히, 더 꼼꼼하게, 더 잘 살피면서 전남을 위해 도의원 역할에 충실하겠습니다. 최근에는 물가 폭등과 금리 인상 등으로 서민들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또한 소상공인들의 시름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도민들의 삶이 한 단계 더 나아질 수 있도록 현장에서 체감하면서 지역 주민의 요구사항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면서 도민들과 늘 함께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전남도의회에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부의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